배우 요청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말 귀담아 듣고 또 제가 좋아하는 이번 배우를 골라봤습니다. 그거 아셨나요? 루다주가 55살인 거. 영화 데뷔는 심지어 그가 20살이던 1985년으로. 우리나라로 치면 강수지, 들국화, 박미선과 같은 시기에 데뷔한 정말 중년배우라고 할 만한 분이십니다. 그럼 그가 현재 2020년에도 아이돌 그 이상의 미친 인기를 유지하는 데는 그의 늙지 않는 잘생긴 외관도 한몫했겠지만 사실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를 몇살 캐리하고 전 세계에 셀수 없는 팬들을 만든 그의 비결은 바로 와인처럼 멋들어지게 숙성된 그의 매력입니다. 특히 오늘은 로다주의 매력 중에서도 그의 섹시하고 쿨한 이미지가 대체 어디에서 나오는지 그 출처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다주의 가장 특징적인 성격은 무엇일까요? 바로 뻔뻔함입니다. 로다주는 사람들이 일방적으로 당황할 수 있는 이 순간들도 재치 있게 넘어가곤 합니다. 급작스운 질문을 받았을 때는 어떨까요? 크리스 에바스는 질문에 솔직하게 답했고 이 정도면 괜찮잖아라는 솔직한 표정을 짓습니다. 재밌는 반응은 아니지만 솔직해서 호감이 가죠. 이젠 로다주의 차례. Turn my mic up. Thank you. <laughs> Rat ass. 뻔뻔하게 농담을 던지고 자신감 있는 표정을 유지합니다. 이번엔 그가 수상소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 -lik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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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버브 좀더 주세요. 안녕이라고 내게 말하지 마 근데 어떻게 재수없지 않고 매력적이냐고요? 그의 평소 말투를 좀더 자세히 들여다봤습니다. 로다주가 하는 두 가지 타입의 개그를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바로 잡법 개그입니다. 로다주가 하는 농담의 특이한 점은 자신을 띄워 주는 농담을 자주 한다는 점인데요. 이런 그의 성격은 그가 아이언맨을 때도 똑같이 드러납니다. I'm the best. Do you l like Yeah, more more, 로다 주가 이런 본인 자랑 과같은 농담 을하 고도 재수 없 다고 느끼 지않게 만드 는 이유 는두 가지가 있 습니다. 첫 번째 는 과장 입니다. 로다 주가 자신 을 띄워 주는 농담 을할때는 말도, 안되는 수준 으로 과장 을 합니다. 내가 이거 다 했어 다나 때문이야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에이 이거 말도 안 되지 라고 하는 정도까지 과장을 함으로써 자신은 농담을 하고 있고 실제로는 그렇게 자신을 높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명확히 전달합니다 방금 상황에서 만약 여기까지만 말을 했으면 로다주의 자뻑은 진심처럼 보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과장을 해주면서 자신이 농담하는 것을 확실히 전달을 하죠 두 번째는 톤의매너입니다 로다주는 특유의 뻔뻔한 표정 그리고 농담한 이후에 눈빛 혹은 웃음으로 한번더 자신이 농담을 하고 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그래서 로다주의 작법은 밉지 않을 뿐더러 자연스럽게 그가 높은 자존감을 가진 사람이라는 것을 무의식 중에 심어주게 됩니다. 이와 반대되는 형태의 농담으로 자신을 깎아내린 형태의 농담도 있는데요. 기억하시나요? 자신을 겸손하게 보이는 장점을 가지고 있지만, 남발하게 되면 자존감이 낮아 보일 수 있습니다. 로다주는 이런 자뻑 농담들을 통해 자신이 가진 매력들을 밉지 않게 뽐내면서 자신감 있게 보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로다주의 두 번째 개그 타임! 바로 빠른 템포의 반전 개그입니다. 먼저 진지한 척 거짓말을 던지고, I think I this 당연히 로다주가 말할 것처럼 얘기하다가 Chris? 전혀 예상치 못한 반대 행동을 해서 아까 했던 말이 사실은 거짓말인 걸 밝히는 농담입니다. 여기서 사람들이 웃는 이유 비행기를 빌리고. 멋진 생일파티를 했어 라는 말을 모두가 기대하는 상황에서 비행기를 빌리고 그 다음에 결제를 했지 라는 당연하지만 예상하지 못한 대답을 했기 때문이죠 이번엔 토크쇼에서 각자 히어로의 초상화를 그리는 시간 아주 열심히 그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림 공개를 시작합니다 이번엔 m 차례차례 Finally, Iron Man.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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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뻔뻔하게 또 거짓말하는 로다주. 로다주가 이런 통수개구에 뛰어난 이유는 순발력과 그의 표정 연기 때문인데요. I think I should answer this question. 거짓말과 okay. <laughs> h uh, i <well. 웃음> 거짓말임을 드러내는 행동 사이에 1초도텀이 없습니다. 그와 동시에 농담으로 거짓말을 하면 얼굴에 약간씩은 티가 나기 마련인데 로다주는 표정 변화가 전혀 없습니다. Very color coordinated. We texted beforehand. We had it yeah, Tuesday is Navy. Godlike. Where did you shoot the, this movie? Hot Atlanta. In it? When you say Hot Atlanta, is that because hot, it's hot or sticky? Or Atlanta in July. You know, so it, you're in the. It, fall. it was beautiful. I don't know what you're talking about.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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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고, Once the helmet closes, I'm not there. You go <Bye>. home. 또 거짓말을 하고 연기하는 로다주. 로다주의 화법은 저희를 이렇게 들었다 놨다 하면서 로다주가 원한다면 언제든지 우리를 감쪽같이 속일 수 있을 것 같은 이미지를 풍깁니다. 그의 속내를 알수 없지만 재밌고 관심을 끄는 화법이 쿨한 매력을 가진 남자. 수수께끼같이 섹시한 남자라는 형용사가 달리는 이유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겸손함과 솔직함으로 재미를 끌어내는 크리스프스의 화법과는 좀 다른 느낌의 매력이죠. 자기 잘난 척을 해도 재밌고 섹시하게 거짓말을 해도 감쪽같이 이렇게 로다주의 매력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는 도이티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